어, 수영복 아바타 이번 주에 안 나오고 수영복 아바타는 다음 주에 나옵니다, 여러분. 아니, 여귀검 나올 때 같이 나온다 그랬잖아. 아닌가? 여귀검이 유월 삼십일 날 나온다 그랬으니까 수영복도 유월 삼십일 날 같이 나오겠지. 아, 수영복에 대한 언급 없었나요? 아, 뭐야. 나 그럼 여귀검 안 키워. 난 당연히 수영복 같이 나올 줄 알았지. 아니야, 낼 거야, 낼 거야. 여러분, 올해 여름에 수영복을 안 낼 수가 없어. 무조건 낼 거야. 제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예요. 지금 팔고 있는 아바타 세트를 언제까지 파는지를 보면 음, 천 퍼센트예요, 천 퍼센트. 아니야, 뇌피셜 아니야. 이 정도면 오피셜이 아니라 또기절 오피셜이라고 해주세요. 만약에 유월 삼십일 날 여귀검 수영복이 안 나오면 제가 또기절 채널 이름을 어, 비키니 또기절로 바꾸겠습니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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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여러분. 기다려봐. 아닐 수도 있어. 이거 보고, 이거 보고. 아, 맞네. 지금 패키지가 십 일 남았잖아요. 음, 지금 패키지가 십 일 남았으면 유월 말까지거든요. 그럼 이거는 백 퍼센트야. 저기요, 혹시 넥슨 관계자분 혹시 이 방송 보고 계신가요? 유월 삼십일 날 내주면 안 될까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내줘. 아, 해줘. 아씨, 망했네. 어, 유월 <laughs> 당황해서 말이 안 나와. 유월 삼십일 날 상급 아바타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어, 천 원씩 천 원씩 좀좀따리 모아서 나 비키니 패키지 하나 사주기. 안 나오면 제가 채널명을 비키니 또기절로 바꿀게요. 어때? 콜? 어, 오케이, 콜. 아, 누가 이기나 보자고. <laughs> 아니, 그걸 또 뭘 굳이 클립을 따. 아니, 상호간의 신뢰로 진행하는 거지. 아, 씨, 큰일 났네. 괜찮겠지. 아니, 채널명만 바꾼다고요, 여러분. 비키니를 입는 게 아니고 채널명만 바꾼다고요. 살려줘. 나 회사 사람들이 본다고. 어이가 없네. 나한테 비키니를 입으라 그러네. 진짜 어이가 없네. 음. 아니, 그럼 쫄지 안 쫄았겠어? 나 그래요. 여러분, 저 쫄았습니다. 여러분, 진짜 저 나락가요. 진짜로 농담 않고 진짜로 나락간다고. 아니, 세상에 누가 내 비키니를 보고 싶겠어. 그건 아니야. 무슨 채널 떡상각이라는 채널 삭제각이지. <laughs> 아니, 미친 사람들이에요? 비키니 입고 제로투를 추라고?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진짜? <laughs> 내가 볼 때 이분들 지금 조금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. 아, 진심인 것 같아. 눈빛이 이상해. 아, 쫄았지. 안 쫄겠어요? 우리 엄마 아빠가 볼 수도 있는데? 저 비키니 입고 방송하는 꼴을 보면 뭐라고 생각할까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어머니 계정을 블랙하라고요? 선 넘네. 선 넘지 마세요. <laughs> 아니, 무슨 어머니 계정을 블랙을 해요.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니야, 저는 믿어요. 저는 네오플 믿습니다. 어, 내줘야지.
A few moments later.
어! 아! <laughs> 좋았어.